아이뮤즈 뮤패드 K ten PLUS 태블릿 피씨는 뛰어난 성능과 휴대성을 자랑합니다. 암 코텍스 에이 칠십육 및 코텍스 에이 오십오 프로세서로 강력한 멀티태스킹을 지원하며 이십육 점 사이 센티미터의 고화질 디스플레이는 인강 및 OTT 시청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가벼운 무게 사백오십육 그램와 얇은 두께 칠 점 사 밀리미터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피디 이십 더블유 고속 충전 지원으로 빠른 충전이 가능하며 아홉 시간의 연속 재생시간은 놀라운 가성비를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정말 가벼워서 대중교통에서도 편리하다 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가성비 최고의 선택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